시어머니 이 나오미, 나오미와 아, 둘째 며느리죠. 둘째 며느리 룻이 모압 지역에서 나와서 이제 나오미가 원래 살았던 그 베들레헴 땅에 들어옵니다. 어, 이 들어오는 가운데 이 많은 어, 이 베들레헴 사람들이 이, 이 나오미를 보러 나오는 이 광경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데, 나오미 사실 이 모압 지역에 살면서 어, 자신도 괴롭지만 음, 긍휼의 마음, 이 두 며느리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어, 그렇게 갖고 살았던 어, 나오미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 에, 자신의 고통을 어, 그저 어, 가식적으로 숨기거나 어, 어, 슬픈 가운데 내 자신의 마음은 있지만 겉으로는 기쁜 척 했던 그런 어, 삶은 아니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어, 이 나오미가 모압 지역에서도 살았고 또 오늘 이 베들레헴 자신이 살았던 그 땅으로 들어와서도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음, 십삼 절 지난번에 읽었던 어, 본문인데요. 십삼 절 중후반절에 보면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다. 보세요. 자신의 이 고통을 그대로 어, 두 며느리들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어, 나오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베들레헴 땅으로 들어왔어요. 나오미가 원래 살던 땅. 그 땅은 지금 어느 땅으로 바뀌어 있냐면 흉년의 땅에서 풍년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지금 바꿔 놓으셨어요. 자, 어, 오늘 음, 육 절 보면 어, 지난번에 읽었던 그 육 절을 보면 이 베들레헴 땅이 지금 어떻게 바뀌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보세요. 베들레헴 땅. 사실 어, 이들이 나올 때에는 일 절에 보면 흉년이었거든요. 흉년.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에, 나오려고 할 때는 어, 그 땅에 이제 에, 어, 풍년으로 바꿔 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들이 그 땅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이 베들레헴 사람의 그 수많은 어, 백성들이, 수많은 군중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나오미에게 나오는 걸 오늘 십구 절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십구 절을 볼까요?
어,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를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사실 알아봐 주지 않았으면 좋겠잖아요. 성공하고 온 것도 아닌데, 어, 이 모압 지역에서 이, 이 베들레헴 땅을 등지고 먹을 것을 찾아 모압 땅으로 갔는데 그곳에 성공해서 돌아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남편 죽죠. 또 십 년 후에 두 아들들 죽죠. 또 한 며느리는 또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 버리죠. 얼마나 비참한 상태입니까? 그래서 알아봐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수많은 이 군중들이 나와서 아니 당신, 아니 자네 나오미가 아닌가 이렇게 알아보는 겁니다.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아, 이 나오미란 이름의 뜻은 뭐냐면 기쁨이란 뜻입니다. 기쁨. 그런데 사실 기쁘게 살질 못했잖아요. 과거를 보면 남편 죽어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쓰디쓴 삶을 어, 살았는데 이 두 아들, 한 아들도 아니고 두 아들들이 죽어버렸으니 그 이 고통이 더 배가가 되지 않았겠어요. 그 아픔이. 그래서 자신을 어, 나오미 기쁨이라 부르지 말고 마라, 아주 쓰디쓴이라 부르라, 이렇게 지금 어, 많은 백성들 앞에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십이 절 읽어봤지만은 십, 어, 십삼 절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더욱 마음이 아프다. 이 더욱 마음이 아프다와 오늘 이십 절에 에, 에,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다. 이, 이 심히 괴롭다와 아프다라는 단어가 사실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십삼 절에 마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더욱 마음이 아프다라는 여기가 더욱 내가 쓰디쓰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맞는 번역인데, 내가 아주 매우 쓰디쓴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이미 십삼 절에 말하고 있고요. 이십 절에 다시 한번 수많은 백성들 앞에서 내가 심히 쓰기 쓰디쓴 삶을 살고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나오미의 그 이전의 고백을 보십시오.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나와요. 아니, 여호와께서 쓰디쓰게 만들었다, 여호와께서 더욱 나를 마음 아프게 만들었다, 이렇게 고백해도 될 건데 그 여호와 뒤에 단어를 뭔 단어를 썼습니까? 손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십 절에는 뭐예요? 전능자, 더 나아가서 전능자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이 나오미의 생각 안에는 이 생각으로 가득 차 있지 않았겠어요? 아니, 하나님의 손은 능력의 손인데, 그죠? 능력의 손이잖아요. 권능의 손이잖아요. 못할 것이 없는 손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 더 대단한 단어가 뭡니까? 하나님을, 여호와를 뭐라 부르고 있어요? 전능자. 우리 전능자라는 뜻이 뭡니까? 전지전능한, 못할 것이 없고 못 행할 것이 없는 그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며느리들 앞에서도 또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도 사실 하나님의 그 원망의 마음이 그 안에 가득 차 있었어요. 아니, 하나님의 손이 능력의 손인데 왜 우리 남편 죽는 걸 못 막으셨으며, 두 아들 죽는 거 못 막으셨으며, 또 여기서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왜 우리 가정을 이렇게 고통에 빠지게 만들었는가? 이 나오미 속마음은 그것으로 지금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 전능자, 이런 단어를 사용하여서 우리도 이런 원망의 마음들을 사실 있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아니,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또 왜 이런 어려움들을 계속 그렇게 벗어나지, 벗어나게 하지 아니하시고 계속 그런 삶을 살게 하실까 하면서 우리도 그런 고통 속에 자신의 그 현실 속에 빠져서 어, 기쁨은 다 잊어버리고 이 나오미처럼 마라의 삶, 쓰디쓴 삶을 계속 살고 있지 않는가, 우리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세요. 이십일 절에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네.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여, 여기서 이, 이 이십일 절의 이 구절을 보면 옆에 지금 누가 붙어 있어요? 면, 이 시어머니 옆에 누가 딱 붙어 있죠? 룻이라는 둘째 며느리가 딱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 룻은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이 지금 이렇게 겪어왔던 것만 생각하고 어, 겉으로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것에 그냥 그, 그것에만 빠져서 고통의 고백만 하고 있는 겁니다. 쓰디쓴 고백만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그러한 나오미에게 누구를 붙여놓으셨느냐? 룻을 붙여놓으셨어요. 룻. 만약에 이 나오미가 룻을 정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붙여준 자이고 룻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여인이라는 것을, 며느리라는 것을 이미 알고 이렇게 들어왔더라면 자신을 마라라 부르라 그런 고백도 안 했을 것이고, 또 풍족하게 나갔더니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이런 고백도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냥 자신의 그 현실, 자신의 그 고통, 그것만 지금 그것에만 가득 차여 있는 이 나오미였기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들 삶 가운데 혹시나 기쁨은 그냥 아예 없고 이 쓰디쓴 삶의 현실 가운데 우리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면 하나님은 그 현실, 그런 아픈 쓰디쓴 그런 현실 옆에 누구를 붙여놨느냐? 하나님의 복을 붙여놨다. 이걸 항상 우리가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룻을 붙여놨듯이 이 나오미 옆에 자신을 마라라 부르라 한 그 나오미에게 딱 룻을 붙여놓은 것처럼 우리의 그런 아픔, 고통, 그런 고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 룻과 같이 하나님께서 붙여놓으신 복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럴 때 이십이 절에 보세요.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보리 추수가 끝나고 뭐 이삭 죽을 것도 없는 텅 빈 들판에 있을 때 그렇게 나오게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보리 추수가 이제 막 시작할 쯤에 이들이 다 이들을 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먹고 살 수 있게끔 놀랍게 그 때도 하나님께서 잘 맞추셔서 이 두 여인을 베들레헴 땅에 들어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정말 고통 가운데 살았던 쓰디쓴 그런 삶을 살았던 나오미에게 하나님은 룻도 붙여주시고 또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나오게 하시고 점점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고통을, 그 쓰디쓴 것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내용을 오늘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쓰디쓴 그런 삶을 혹시 살아가고 있다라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붙여주셨다.
항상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그런 때에 우리를 이렇게 나오게 하셔서 우리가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낙심 중에만 살 것이 아니라 음, 이, 이 쓰디쓴 그런 마라의 삶만 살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기쁨을 그렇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